안녕하십니까. 한국원자력의학원 원장 김미숙입니다. 한국의학바이오기자협회 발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의료 분야는 전문가들과 일반인의 정보 수준 격차가 큰 편인 반면에 대중들의 관심도는 매우 높은 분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의학바이오기자협회의 발족이 더욱 소중하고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전문적인 의학바이오 정보가 우리 국민들에게 더욱 적절한 시점에 더욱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전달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합니다. 저희 한국원자력의학원은 과학기술 특성화 병원 기능을 본격 가동하여 실험실의 연구 성과들이 의료 현장에 접목될 수 있도록 비임상에서 임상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의과학 플랫폼으로서의 기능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특히 국가 알아이 신약센터에서는 치료용 방사선 의약품 생산 시스템 신규 구축 등 첨단 암 치료 기술 개발에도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 언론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의학, 보건복지, 바이오 제약 분야 담당 기자분들의 전문적인 보도활동을 위한 한국의학바이오기자협회 출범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희 의학원에서도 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